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드디어 미국이 대미 투자 7,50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100조에 가까운 원전 투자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어마무시한 자금이죠. 자, 이 자금이 어디서 나오냐? 바로 한국과 일본의, 그죠? 약속했던 한미 관세 투자액 일부를 미국 내 원자력 발전소에 먼저 선제적으로 시작을 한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이에 따라 일본은 5,500억 달러, 한국은 2천억 달러로 지금 이 투자금 중 일부를 먼저 우선적으로 원전의 투자를 발표를 한 만큼 이 MOU, 미국과 일본을 통한 한미 관세, 일본 미국과 관세 통해서 SMR 건설을 명확하게 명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부분들이 명확하게 정리가 된다라는 거죠. 뭡니까? 그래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는 첫 번째 수혜 포인트가 또 생기게 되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대량으로 이 원전에 대한 기자재를 공급할 수 있는 기업이 맞기 때문에 이에 따른 기자재 수요가 증가를 글로벌적으로 할 수밖에 없고, 이 미국 신규 원전 건설을 시작으로 미 정부가 우선 투자하기 때문에 원전을 명확히 언급하면서 향후 미국 내 원전 프로젝트에, 자, 사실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나중에 따라오는 사업인 만큼 먼저 선제적으로 자금을 투자해서 글로벌 원저 주기기 핵심 공급사라 수주기가 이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한국 투자금 일부가 미국 원전 건설에 직접 투입이 되고 한국 기업 공급망 우선 활용이 가능성이 있고, 한국이 투자하는 2천억 달러 중에 일부가 미국 원전 건설에 먼저 사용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한국 기업이 이에 따른 공급망을 활용해서 뭡니까? 한미 관세 투자의 기본적인 얘기는 우리 정부가 너네한테 현금을 대주면서 원전에 대한 발전을 니네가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무조건적으로 한국 기업을 사용을 하면서 이 한국 기업이 매출을 올릴 수 있게, 자본을 회수할 수 있게 하는 투자가 골자입니다. 그래서 SMR 시장 확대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나 현대건설 같은 원전 기자재 시공 분야에서 참여할 의지가 커지게 되고, 이에 따른 미국이 일본과의 협정에서 SMR 건설을 명시한 만큼 한국도 유사하게 참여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SMR 제작 경험이 가장 많은 기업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글로벌 확장성과 함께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원전 수주가 더 기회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발표로 미국의 원전 프로젝트가 실제 착수할 단계로 이동할 관계가 높아지면서 지금 이 SMR 뉴스케일 파워 지수도 자, 반등이 나왔어요. 드디어 19.1%지만 6% 바닥을 다지는 명확한 이 발표 신호와 함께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지금 만들어냈다. 그래서 주봉 차트도 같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3주 연속 하락만 나왔던 이 폭발적인 하락의 추세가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120주 근처에 명확한 반등 신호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이제 더 이상은 이제 실적이랑 이런 영업이익에 대한 실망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제는 뭡니까? 모멘텀이 정부 주도하에 자금과 함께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는 이 투자 심리가 다시 저점에서 살아날 수 있는 좋은 매수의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로 금일 5일선을 회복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쌍바닥, 그죠? 이 자리를 회복을 해주는 모습이고, 무엇보다도 이 박스권 자리에서, 그죠? 오랫동안 외인들의 매도만 나오던 자리부터 매집이 시작됐던 요 고점 자리까지 물량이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같이 상승한 것과 마찬가지로 지금 바닥을 다지는 외국인들의 수급이 다시 들어올 수 있는 여지가 생겼다는 거죠. 물론 앞에 있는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어요. 지금 당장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매물대 81,000원까지는 좀 회복을 해줘야 된다. 즉 고점에서 이 바닥까지 물량을 봤을 때 81,000원 0.382 근처 요 매물대를 뚫고 올라와줘야 되돌림 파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 구간까지 지금 외인들의 매집이 또 이어질 수 있는지 체크를 할 필요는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영국 센트리카 5조 이상의 6기가와트 원전 기자재 수주랑 미국 테네시밸리 5조 이상의 6기가와트 원전 수주, 그리고 또 이제 체코 원전 두코바니의 5, 6호기 3조 3천억에 대한 4분기, 자 이거 오타 났어요. 잠시 할게요. 4분기죠. 그렇죠? 4분기 12월 5, 6호기 약 3조 3천억 계약을 앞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트리거가 터지기만 한다면 상승이 바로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맞습니다. 그래서 매도만 나왔던 외인들의 매도세가 조금 잠잠해지면서 다시 기관과 함께 물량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고, 이에 따른 프로그램 매도세도 확실히 작아지기 시작했죠. 그죠? 그래서 지금 당장 60일선을 깨지 않는다는 명확한 우리가 시그널을 지금 이 박스권에서 봤기 때문에 이제부터 뭡니까? 오케이. 바닥만 다지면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기회가. 그래서 지금 당장 뭐 매출이나 영업이익이냐 이런 모멘텀이 아니라 이 미국 정부에서 지원을 하는 명확한 시그널이 떴기 때문에 이제부터 여러분들 뭐예요? 천천히 천천히 담아 가셔도 되는 타이밍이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실시간 매매 타점도 좀 같이 잡아드리면서 대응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좋은 종목 있을 때마다 이렇게 제가 바닥에서 반등이 나올 종목들도 추천드리면서 이렇게 같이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미국 원전에 대한 호재 소식과 함께 현대건설도 같이 좀 움직이면서 수급도 같이 챙겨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방 좀 들어오신다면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실시간 매매 타점뿐만 아니라 다른 추천주까지 같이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게 바로바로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 010-8204-2900으로 두산 또는 두빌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가족방 초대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문자 쓰기가 좀 귀찮다. 자, 그런 분들은 제가 영상 밑에 링크 자동으로 문자 보내기 하나 설정해놨으니까 요 클릭해서 그냥 두산이라고만 쓰면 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고요. 가족방 입장 링크도 걸어놨으니까 눌러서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궁금한 것도 질문 같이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본격적으로 시작할 텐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에 일단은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신용 매매도 같이 보시면 신용 매매가 바닥을 좀 다지면서 다시 최근부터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언제입니까? 11월 7일부터. 그럼 11월 7일이 언제냐라고 했을 때 여기 바닥이 잡힌 시점부터 신용 매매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이를 끌어올릴 만한 재료가 없다가 미국의 원전 발표로 인해서 좀 본격적으로 모멘텀이 살아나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신용매매의 추가적인 상승과 함께 주가의 반등을 좀 기대할 수 있는 자리가 맞습니다. 일단 수치로 보시면 사실 7,600억이 쌓여있는 신용잔고는 좀 많은 잔고긴 해요. 근데 지금 당장 모멘텀이 살아있으면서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자리다라고 하면은 굳이 이 신용잔고가 감소가 되지 않아도 충분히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 SK 하이닉스 같은 종목들도 신용잔고가 꾸준히 늘어나면서 주가도 같이 상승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말은 이 잔고를 쓰면서까지 이 투자를 함에 있어서 그만큼 기업 가치가 더 올라가는 종목이면 충분히 신용잔고와 함께 맞물리면서 매수가 일어날 수 있는 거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신용잔고가 많다라고 느껴지긴 하지만 지금 뭐예요? 1100조예요. 1100조. 1100조에 따른 엄청난 원전 대미 투자가 진행이 됐을 때 사실 이 원전 기자재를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대량으로 대량이에요. 공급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기업이 두산이 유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SMR 시장이나 원전 시장에서 게임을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는 설계 기술력이 있는 회사들이 아니라 생산력을 통해서 적재적소에 공사를 지연하지 않고 생산을 만들 수 있는 이 공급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더욱더 유리한 위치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60일선을 깨지 않고 주가가 올라가는 힘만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이 신용잔고가 지금 7,600억 많은 자리가 맞긴 하지만 굳이 청산을 당하거나 줄어들지 않더라도 주가의 반등을 꾀할 수 있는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12월은 충분히 베팅을 해서 물량을 상승으로 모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열렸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60일선 깨지지 않는다면 충분히 물량을 계속 모아 가시고요. 혹시라도 주봉 차트 보시면 여기 보시면 67,800원, 즉 20주 밑으로 살짝 빠졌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긴 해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매도를 하기에는 지금 재료라든지 이 기업 가치 원전 투자에 대한 미래 방향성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요거는 시간만 투자해도 알아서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인 만큼 눌림목에서 매수할 수 있는 범위다라고 조금 더 생각을 좀 바꿔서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월봉 차트 보시더라도 말씀드렸죠. 이번 달은 무조건 요 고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나오는 74,000 초반대 가격대 있죠. 74,100원이라고 제가 했는데, 자, 이 고점, 지난번 월봉 차트의 고점 자리를 지켜주면서 오히려 하락보다는 지금 반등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흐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접점이 많은 자리들 말 그대로 의미가 있는 가격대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 지지라인을 지켜줬다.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 상황이 맞고요. 그를 올릴 수 있는 트리거, 그죠? 트리거만 방아쇠가 당겨지면 슈팅이 빵하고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과거에도 이렇게 장대양봉 올려주면서 올라가듯이 잠시 소강 상태였던 원전에 대해서 오클로 같은 종목도 미국에서 상승이 나와주고 우리 SMR 뉴스킬 파워도 바닥에서 다시 지지를 해주면서 올라가는 신호만 나온다 하면은 그동안 횡보했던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러한 수급과 함께 외국인이 들어오게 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그래도 손절 라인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면 알려줘야죠.
어디예요? 자, 말씀드렸듯이 요 박스권을 3개월 동안 지켜줬기 때문에 이 자리를 이탈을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못해도 지금 흐름상 저점을 끝내고 올라가는 상승의 타이밍이 나와줘야 되는 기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61선 깨면 안 되고, 깨더라도 67,000원, 즉 7만원 이하까지는 터치를 하고 빨리 회복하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손절 라인 잡으면서 실시간 대응도 같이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는 이 다음 시나리오가 진행이 되지 않은 걸 예측을 했기 때문에 혹시라도 매매 타점이 필요할 경우에는 바로바로 제가 우리 가족방 통해서 타점도 잡아드리고 대응 도와드릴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 010-8204-2900으로 이렇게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같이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또 놓치면 안 되는 종목들이 또 있기 때문에 좋은 종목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AI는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GPU를 통해서 10년 동안 계속해서 이 챗 GPT에 운영이 됐었죠. 하지만 최근에 구글 제미나이가 출시가 되면서 이 AI 챗 GPT 5.1 성능을 완벽하게 압도를 합니다. 그에 따라서 10년 동안 무조건 AI는 GPU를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공식이 깨지면서 이제 가격대도 80% 저렴한 TPU로 글로벌 기업들이 이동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완벽하게 이동을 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AI의 반도체 산업이 TPU 생태계냐 그래픽카드 생태계냐로 두 개로 나눠지면서 이에 따른 어떤 칩이 표준 칩이 되냐라는 문제가 생겼어요. 근데 이러한 천문학적인 판도 속에서도 이 두 개의 GPU와 TPU를 둘 다 공급하는 국내 숨은 수혜주가 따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미 글로벌 AI 칩 업체와 협력해서 이러한 HBM 후공정 패키징까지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이러한 관련된 자재를 공급하는 이 종목은 알만한 사람들은 조용히 최근 몇 달간 이 바닥에서 이렇게 매집을 하면서 지분을 늘려가고 있고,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순간부터가 이제 본격적인 2배, 3배 올라갈 수 있는 급등 랠리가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예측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12월 잘 눌러줬을 때 매집을 좀 해놓으면 이 한 달간의 매집기회를 잘 잡으신 분들은 엄청난 상승을 언제든지 얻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우리 추천주라고 문자 주시면 이 구글과 엔비디아의 수혜를 받는 숨은 국내 수혜주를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010-8204-2900으로 추천주라고 문자 주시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분들도 이런 흐름에도 한번 이 종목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받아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찐대표 마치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